십일 번 매수한 토지가 계약 체결 당시부터 법령상 제한으로 인해 매수인이 의도한 목적, 이게 뭐죠? 동기. 예를 들어서 공장 지려고. 그런데 공장을 지을 수 없더라. 동기의 착오. 그죠? 전형적인 동기의 착오. 어, 이 번 가압류등기라고 되어 있는데 원인 무효임이 밝혀졌어요. 중요분의 착오가 아니지. 중요분의 착오가 아니니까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가 되죠. 삼 번은 동기의 착오인데 유발된 동기의 착오. 착오가 될 수 있죠. 자, 이렇게 유발된 경우에는요, 설령 그 동기가 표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착오가 되고 중요분의 착오가 될 수 있습니다. 오 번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토지거래를 해요. 개인적으로 토지거래한다는 거죠. 그러면 공인중개사를 통하여 거래할 때 확인받은 사항들을 스스로 확인해야죠. 만약에 확인하지 않으면 중대한 과실입니다. 그래서 토지 대장 등을 확인하지 않은 뭐예요? 중대한 과실이 있다 말이죠. 따라서 취소할 수 없다가 되죠. 오 번 아주 중요하죠. 매도인이 매수인의 대금 미지급을 이유로 매매계약을 적법하게 해제를 했다 하더라도 매수인은 이미 그 적법하게 해제가 된 계약을 착오 취소할 수 있다죠. 아주 아주 중요해요. 착오 취소할 수 있다. 십이 번 착오 취소권은 임의 규정입니다. 따라서 착오 취소권 배제 약정은 유효합니다. 착오 취소권은 무슨 규정이라고요? 임의 규정입니다. 따라서 각거리 계약을 하면서 야, 우리 착오가 있더라도 취소는 하지 않는다라고 약정, 유효한 거예요. 따라서 설령 착오가 있다 하더라도 취소할 수가 없다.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 번 건물과 땅을 현상대로 매수했는데 면적이 부족하거나 지분이 부족. 이거 뭐예요? 중요부분 아니죠. 삼 번은 서명 날인의 착오라고 해서요. 서명 날인의 착오. 엉뚱한 서류에 도장 찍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부동산 거래 계약서라고 생각하고 도장을 찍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연대 보증 계약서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도장 찍을 때 의사가 뭐예요? 부동산 거래. 그죠? 근데 어디다 표시한 거야? 연대 보증. 의사 표시가 일치, 불일치. 불일치 하잖아요. 따라서 이런 착오가 뭐예요? 표시상 착오죠. 표시상 착오.
그런데 이게 만약에 기망이 있었다. 그럼 사기 취소할 수 있냐? 안 되죠. 사기 취소하려면 의사표시가 일치해야 되는데 이건 어찌됐건 의사표시는 불일치하니까 사기 취소는 안 되고 착오 취소만 할 수 있다. 합쳐서 기망에 의한 표시상 착오는 기망에 의한 표시상 착오는 착오 취소만 가능하고 사기 취소할 수는 없다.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사 번. 착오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으면 취소 못하죠. 그런데 상대방이 그 착오를 이용했어요. 갑이 중대한 과실에 의해서 착오가 있는데 을이 갑이 착오한 걸 알면서 이용했어요. 그럼 갑은요, 중대한 과실이 있더라도 취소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최근에 잘 나오는 질문. 오 번. 어, 또 나왔네요. 유발된 동기의 착오는 그 동기가 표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착오, 중요부분의 착오가 될 수 있다죠.